이제 오늘 할 내용은 두 번째 교대급수라는 걸 할 겁니다. 자, 이 교대급수 굉장히 어려운 편에 속하니까 좀 잘 봐둬야 될 것 같아. 이 교대급수라는 이름부터 좀 보자. 교대한다. 보통 뭐 할 때 쓰는 말이니? 서로 바꿀 때 쓰는 말이죠. 지금 여기에서 바꾼다는 거는 덧셈과 뺄셈이 서로 교대로 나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 쉬운 예를 들어보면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랄랄랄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야. 자, 일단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고 있죠. 이런 상태를 그냥 통틀어서 교대급수라고 하는데 얘네들을 덧셈을 해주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특이해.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첫 번째 요인이 바로 무한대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우리가 덧셈을 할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어서 이렇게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거 잘 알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무대는 얘네들이 유한개 더해져 있으니까 이게 가능해요. 근데 이렇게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할 거야. 여기에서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 순서를 여러분이 무작위로 바꾸게 되면 결과가 달라지게 보여요. 왜 달라지느냐? 그건 조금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할 건데, 자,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추측을 해봐. 얼마가 될까? 결론적으로 알려주긴 할 건데 일단 감을 좀 잡아봐. 2? 얘는 무한대가 됩니다. 왜 무한대가 되는지는 좀 이따 증명을 할 거예요. 자, 지금은 일단 이렇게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분모가 하나씩 커지면서 더하게 되면 무한대로 커진다라는 사실을 그냥 받아들이고 시작을 합시다. 이런 친구가 있어요. 얘네들 순서를 조금만 바꾸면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랄랄랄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랄랄랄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어. 그러니까 덧셈 따로 뺄셈 따로 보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예요. 말이 안 돼. 그지 않니? 그래서 항의 개수가 무한정 늘어나고 있을 때 덧셈 뺄셈 순서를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 더했을 때 뭐고 여기까지 더했을 때 뭐고 그 다음 더했을 때 그 다음 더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비교하는 방법뿐이야. 그래서 이런 방법을 씁니다. 우리가 지금 덧셈 뺄셈 덧셈 뺄셈 순으로 두 개 단위로 반복되고 있잖아. 맞니? 그래서 짝수번까지 더했을 때 결과물을 써주고요. 홀수번까지 더했을 때 결과물을 따로 써요. 이렇게. 짝수번째까지 더했을 때와 홀수번째까지 더했을 때. 자, 정돈을 조금 해보면 우리 여기 어디 갔냐?
자, 좀 보기 좋게 쓸게. 자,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짝수 번째까지만 일단 더해볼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짝수 번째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이런 식으로 봐봐. 1, 2, 3, 4 했을 때 이 끝에까지 보면 첫 번째 거에서 마이너스 2분의 1은 안 사라져요. 근데 두 번째 거에서 마이너스 3분의 1 안 사라져. 가운데 있는 두 개가 사라져. 세 번째 경우까지 보면 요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마이너스 3분의 1까지가 덧셈 뺄셈 사라지게 되고요. 처음 거 하나, 끝에 거 하나가 남아. 맞습니까? 잘 따라하니? 자, 그래서 이렇게 짝수번까지 써주게 되면 자, 짝수번까지의 합을 S의 2n이라고 적을 거야. 자, 이 표현 맞겠니? 자, 그러면 짝수번까지의 합을 적어보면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계속 진행을 해서 이렇게 두 개씩 한 세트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트가 2분의 1로 시작해. 세 번째 세트는 3분의 1로 시작할 거고요. 그러면 n번째 세트는 n분의 1로 시작하겠죠? 그 다음에는 n 플러스 1분의 1로 끝날 거야. 여기까지 맞니? 자, 그러면 가운데 있는 게 전부 지워지겠죠? 그러면 남는 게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그죠? 자, 이게 S의 2n입니다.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자, 그 다음에 홀수번까지의 합도 볼 거예요. 자, 홀수번까지의 합은 S의 2n-1이라고 쓸게요. 홀수번까지 더할 거니까 홀수번까지만 딱 써주겠다는 거지. 그러면 얘는 써보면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그죠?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사라질 거 보이죠? 이걸 계속 반복할 거야. 마이너스 우리가 홀수번, n번째 나오는 홀수번을 보면 1, 2, 3, 4 이렇게 n분의 1로 나오죠. 그죠? <coughs> 자, 그러면 어떻게 써주면 될까? 그냥 2n, 아니, 그냥 n분의 1로 쓸게요. 자, 그러면 지금 얘네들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바로 전에 있던 짝수에 의해서 지워지는 거 보이니? 그러면 얘까지 다 지워질 거야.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홀수번까지 합을 구했을 때 1만 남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S의 2n은 마이너스 1은 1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수열을 봤을 때 수열이 수렴한다.
라고 하면 어떤 an이라는 수열의 값이 뭐 예를 들어서 5, 뭐 2분의 5, 4분의 5, 8분의 5, 16분의 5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해봅시다. 얘가 어떤 값을 향해서 수렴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뭐 여기에서 시작해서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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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이렇게 줄어들면서 0을 향해서 수렴하게 됐다고 해봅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수렴하는 수열을 가지고 짝수번만 골라뒀다면 마찬가지로 얘도 0으로 수렴하겠죠. 그지? 홀수번만 골라냈더라도 0으로 수렴하지 않겠니? 이게 이 교대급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고는 있지만 짝수번까지 더한 것과 홀수번까지 더한 것들 이렇게 두 개가 수렴하는 값을 각각 구해봤더니 어이구, 얘도 1로 수렴하고 얘도 1로 수렴해요. 얘는 1이니까 원래부터 1이죠. 자, 같은 값으로 수렴하고 있어. 그러니까 짝수번까지 더했을 때는 얘였다. 홀수번째 더했을 땐 얘였다가 짝수번째 더했더니 뭐 2분의 1이 빠져나가서 여기, 그 다음에 2분의 1을 더해서 여기, 3분의 1을 빼서 여기, 3분의 1을 더해서 여기, 4분의 1을 빼서 여기, 4분의 1을 더해서 여기, 이런 식으로 값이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이렇게 반복을 할 거예요. 근데 홀수 번째 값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짝수 번째 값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야. 상황이 납득이 가니? 괜찮나? 그래서 짝수 번째와 홀수 번째가 각각 합을 구해봤더니 같은 값으로 수렴하더라 이거야. 이런 경우에는 교대급수가 수렴하는 거야. 만약에 짝수 번째까지의 합과 홀수 번째까지의 합을 구해서 각각 구해서 극한을 취했더니 다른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냐면 짝수 번째 그리고 사이사이에 있는 홀수 번째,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있어서 <clears throat> 짝수 번째가 뭐 A라는 값을 향해서 수렴하게 되면 홀수 번째는 다른 값을 향해서 수렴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까지 더한 거, 두 번째까지 더한 거, 세 번째, 네 번째까지 더한 거, 다섯 번째, 여섯 번째까지 더한 게 이 더한 값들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왔다 갔다 하면서 값이 서로 다른 값으로 향해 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수렴하지 않는 거야.
납득이 갔나요? 창섭 괜찮니? 자, 그래서 급수 중에서 이 교대급수는 주어진 항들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건데 급수가 수렴한다. 급수도 결국은 수열을 더해 놓은 거기 때문에 여전히 수열이에요. 이 수열이 수렴하려면 어떤 특정한 하나의 값을 향해서 계속 접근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짝수번까지 더했을 때와 홀수번까지 더했을 때 목표 지점이 서로 달라버리면 어느 한 값으로 수렴한 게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렴하지 못해. 이런 교대급수가 수렴하려면 짝수번까지의 합과 홀수번까지의 합을 각각 구해서 같은 값으로 수렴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계속 강조하죠. 다시 교대급수는 교대급수를 계산하는 방법이야. 짝수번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홀수번까지의 합을 따로 구해야 돼. 이 두 개를 구해서 각각 극한을 취했을 때 같은 값이 나와야만 수렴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친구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합을 구하래요. 자, 지금 얘는 방금 전에 개념 설명하면서 썼던 얘랑 차이가 뭐니? 식을 딱 봤을 때 뭐가 차이가 있어?
그림자가 지속으로
얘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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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셈 뺄셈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죠? 얘는 어때? 괄호가 묶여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괄호 풀면 돼, 안 돼? 이거 그냥 괄호 풀면 안 돼요. 함부로 풀면 안 돼. 자, 지금 얘는 지금 이쪽에서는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이 하나하나가 항이 차례대로 더해지고 있는 건데 얘는 요걸 계산한 결과를 하나를 더하고 요거 계산한 결과를 하나, 요거 계산한 결과를 하나를 이렇게 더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조금 달라. 그죠? 자, 그러면 식을 써보면 지금 여기에서 이 괄호를 우리가 함부로 풀 수 없는 근본적인 원인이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처음에 이야기할 때? <coughs> 이 괄호를 함부로 풀면 안 되는 근본적인 이유. 아까 전에 여기서 이야기했잖아. 얘를 무한정 많이 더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순서를 깨주면 안 돼. 아니? 계산 순서를 우리 마음대로 바꾸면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함부로 건들면 안 돼요. 그러면 이 개수가 무한대가 아니면 상관없죠. 자, 지금 상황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 어쩌고저쩌고를 이렇게 풀어 써놓은 거야. 그렇지 않니? 자, 그러면 1분의 2, 2분의 3, 2분의 3, 3분의 4. 이 순서대로 써보면 n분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라고 쓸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애를 지금 쭉 풀어 써놓은 상태란 말이지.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얘를 limit 시그마로 쪼개서 limit n은 무한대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쪼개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얘를 풀었었을 때는 얘가 번호가 1번부터 n번까지만 더하는 거니까 유한개 더하는 거잖아. 맞아요? 이렇게 되면 괄호를 풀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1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4. 자, 이걸 계속 진행을 해서 n번까지 써보게 되면 n분의 n 플러스 1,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까지 이렇게 썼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가운데 있는 항들이 쭉 지워지는 거 보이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limit 안에를 정리를 해보면 n은 무한대로 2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예요. 자, 이제 극한 취하면 n 플러스 1, n 플러스 2가 1분의 1로 1이 되죠. 그러면 답도 1이 되겠어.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교대급수 방금 전에 했던 거랑 이야기가 달라요. 당연히 다르죠. 선생님이 다시 강조하지만 얘는 묶여져 있는 상태고 그 값의 부호가 얘가 큰 거, 얘가 작은 거잖아요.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유지되고 있죠. 맞아? 이 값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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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인 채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 얘는 교대급수처럼 생겼지만 교대급수 아니야. 얘는 플러스인 값들을 계속 더하고 있는 거야. 맞습니까? 얘를 풀어놓고 나니까 이 n개 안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타나서 지워지는데 이건 엄밀히 말하면 교대급수는 아니에요. 그렇지 않겠니? 방금 전에 말했잖아요. 교대급수는 항 하나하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한다고. 이런 애들은 짝수번과 홀수번을 나눠서 계산해야 돼요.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 친구는 교대급수처럼 생겨먹긴 했지만 괄호를 쳐놨기 때문에 계산 순서가 있어요. 얘네 둘을 먼저 계산을 하고 그 결과를 그리고 계산을 해서 그 결과를 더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엄밀히 말하면 교대급수가 아니고 계속 더하는 것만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 짝수번, 홀수번을 나눌 필요가 없이 한 번에 됐던 거예요. 자, 여기까지 납득이 갑니까? 자, 뒤에서 교대급수 문제 나오면 또 같이 풀어볼 거고.